칠순잔치 시작한 지 10분. 전 남편을 보며 이혼을 결심했습니다. 왜냐고요? 그날 제 인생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장면을 봤거든요. 식당 한쪽엔 시댁 식구들이 가득 앉아 있었고 저는 시어머니 부탁대로 음식 나르고 인사하고 잔 들고 뛰어다녔어요. 근데 남편? 팔짱 끼고 친척들이랑 술 따르라고 저를 부르기나 했습니다.
야, 우리 큰며느리, 여기 잔 좀 채워.
그 말을 듣는 순간 주변 사람들이 다 돌아봤어요. 저를 마치 일하는 사람처럼. 그러다 시어머니 친구분이 제 손을 붙잡고 말했습니다.
며느리야, 고생 많네. 근데 남편은 왜 저러니? 칠순잔치가 아니라 내 고생잔치 같구나.
순간 웃고 있던 남편이 제 등을 손가락으로 찔렀죠.
아, 좀 빨리 움직여. 사람들 보잖아.
그 말에 제 가슴이 확 무너졌습니다. 저는 며느리지 종이 아니잖아요. 그때였습니다. 시어머니가 마이크를 잡으시더니 갑자기 말하시더군요.
오늘 내가 한 가지 말할 게 있다. 우리 큰 며느리 10년 동안 참았다.
모두가 술렁였죠. 그리고 시어머니가 남편을 쳐다보며 말했습니다.
내가 오늘 같은 날까지도 며느리를 일시키고 무시하는 꼴, 난 더는 못 보겠다. 내 재산 앞으로 전부 며느리 몫으로 하겠다.
순간 남편 얼굴이 파래졌습니다. 저는 그 말 듣고 깨달았어요. 시어머니도 저를 그동안 지켜보고 계셨다는 걸요. 하지만 남편은 달랐습니다. 저는 그날 칠순잔치 10분 만에 마음속으로 결혼을 끝냈습니다. 왜냐고요? 돈 때문이 아니라 저를 사람으로 보지 않는 남편에게 제 남은 인생을 줄 수 없었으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사연에서 또 만나요.